자, 1인당 얼마?
난,
12,000원. 겁나 싸네. 맞지? 1인당 12,000원. 아, 비싼가?
어,
싼
진사갈비 얼마지? 까먹었다. <laughs> 자, 몇 명이 가는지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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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3명보다는 많이 갈 거 아니야?
그렇겠죠.
맞죠? 2명 가면 누가 20% 할인 받아? 60% 할인 받지.
친구가 있으면 어떡해요?
혼자 왜 가는데 고기 뷔페. <laughs>
혼자 가서 먹으면 결국 손해인데.
자, 3명까지 하더라도 60% 당연히 할인 받을 겁니다. 그래서 3명보다 많이 갔을 때를 기본적으로 생각하면 되고, 통신사 카드로 할인 받는 것이 유리하다라는 것을 생각하래. 그럼 일단 X명이 가요. 그럼 전체적으로 얼마? 12,000원짜리인데 X명이 갔어. 20% 할인을 받는데, 그러니까 전체 요금에 대해서 1 빼기 100분의 20을 적용하자. 즉 100분의 80을 적용해서 80%만 가격 돈을 내면 된다. 이런 뜻이 된 거예요. 이게 더 싸야 돼. 맞지요? 3명만 까준대. 3명만. 3명은 36,000원 아닙니까? 그거에 60% 할인해 준대. 1 빼기 100분의 60. 몇 명 남았어? X명 중에서 3명을 제외한 나머지들은 전부 다 12,000원이라는 뜻인 거예요. 푸시면 됩니다.
열린.